삼국지에 나오는 삼장법사와 손오공, 사오정, 그리고 저팔계가 부처님 법을 구하기 위해 천축국 인도로 떠났습니다. 어느 날 어제 아침처럼 비가 막 눈이 많이 내렸나 봅니다. 그래서 눈길을 걷다 보니 삼장법사님의 신발이 진흙탕에 많이 더러워진 겁니다. 그래서 자기 직전에 삼장법사님이 저팔계에게 내일 아침까지 좀 깨끗이 좀 닦아놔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저팔계가 신발을 닦아놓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삼장법사님이 저팔계에게 물어보니 저팔계 왈, 어차피 오늘 또 진흙탕을 걸으시면 또 더러워질 텐데 뭐 굳이 뭐 닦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삼장법사는 담담히 대꾸를 안 하시고 또 가던 길을 가십니다. 어, 점심 공양 때가 되어서 밥을 먹는데 저팔계에게 밥을 안 주는 거예요. 삼장법사님이. 저팔계가 왜 저한테는 밥 안 주십니까? 그러니까 삼장법사님이 어차피 저녁 때 또 배고플 텐데 굳이 뭐 점심 먹을 필요 있냐? 라고 어, 반문하셨다는 뭐 얘기가 있습니다. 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행하면서 어, 다양한 핑계를 댈 수밖에 없습니다. 저팔계의 매우 합리적인 핑계인 것처럼 들리지만 우리의 일상도 저팔계 못지않은 핑계로 점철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또 살펴보게 됩니다. 참 핑계, 핑계라는 게 우리 신행생활에 큰 장애가 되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뭐 신행생활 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일반 어, 세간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핑계가 초래하는 불이익은 매우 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핑계가 어떨 때 보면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자기를 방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방어가 아니라 결국 나의 부족함을, 나의 잔머리를 드러내는 적확한 증거가 되는 경우들이 더 허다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핑계를 얼마만큼 잘 통제할 것이냐가 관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핑계로 성공한 사람은 김건모밖에 없대요. 예, 맞지 않습니까?
우리가 김건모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우리 김건모 닮아선 안 되는 어, 이런 입장에서는 핑계를 우리 어떻게 신행의 주된 제목으로 삼아서 화두로 삼아서 그것을 극복할 것이냐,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자리에 서 있을 땐 되게 반듯해 보이죠. <laughs> 반듯해 보이는데 제가 사택에만 가면 사택에만 가면 예, 예, 뒤에 말은 개차반이 됩니다. 솔직히 제가 전수님 말 더럽게 안 듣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거의 삼십 년이 됐는데도, 결혼 삼십 년이 됐는데도 참 제가 보더라도 말을 안 듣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우리 각자님들도 핑계 대지 마시고 제 말에 공감이 되실 겁니다. 전수님의 잔소리, 우리 보살님들의 잔소리가 느는 이유는 전적으로 저와 각자님들의 몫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원인이 딱 있는 겁니다. 근데 저도 핑계가 뭐 많습니다. 뭐 핑계 없는 무덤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가장 많이 하는 핑계는 잠깐만요, 뭐 이거 있잖아요. <laughs> 조금만 기다렸다 할게요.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럼 이제 전수님은 이제 우라통이 터지시는 거죠. 전수님도 목소리 또 크게 또 올리지도 않으세요. 예. 레이저가 이제 뒤통수를 때리는 걸 이제 느끼면 그때서야 이제 제가 움직이는 스타일이어서 미안하기도 하고 막 죄송하기도 하고 뭐 그런. 그래서 우리 일상에 매우 사소한 핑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그런 것들이 누적됨으로 말미암아서 예, 결국 복을 깎아먹는 부분이 있으면 뭐 다 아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새해 불공이 다가오고 새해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하는, 우리가 신행생활을 하면서 가장 어, 제가 느끼기에 저를 포함해서 가장 빈번한 핑계가 뭐냐면 바빠서요. 입니다. 바빠서요. 안 그렇습니까? 또 실제로 바쁘시잖아요. 또 육아심당 보니까 바쁘시겠더라고요. 어, 면면을 보면 아, 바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이게, 예, 상황이신 것 같더라고요. 전 그래서 새해 뭐 대서원불공 뭐 총리님이 내려주시는 예, 우리가 실천 법어의 말씀도 있으십니다만, 감히 내년 우리 육아시민당의 일종의 실천 강목의 하나로 바쁘기 때문에 불공합니다. 이걸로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쁘기 때문에 불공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바쁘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뭔가 책임을 진 일이 있고 감당해야 될 일이 있고 책임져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바쁘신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바쁜 일들을 혼자 힘으로 감당하시겠다고요? 내 능력, 뭐 내 스펙, 그걸로 그것을 해결하고 뭐, 뭐 마무리 짓고 성공으로 이끄시겠다고요? 그거야말로 상 중에 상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직책이 높아갈수록 책임져야 될 일의 무게감이 커질수록 그래서 바쁘기 때문에 불공합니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 신행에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유가심당 오니까 바쁜 일들이 있더라고요. 뭐 심당 일은 뭐 당연한 부분이겠습니다만 종단 일, 어, 그리고 저도 요즘에 좀 적응 안 되는 게 통련 왔다 갔다 하는 게 거의 한 너댓 시간 예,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어, 그걸 보면서 아, 바쁘기 때문에 진짜 예, 불공해야 되는구나. 내가 감당해야 될 심당의 일, 우리 신교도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풀어야 될 숙제들, 뭐 종단에서 부여해 주신 그런 일들, 결국 책임 아니겠습니까? 허투루 해서는 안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허투루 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더 공부하고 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만 깊은 도우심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주변, 주변의 인연권속의 권속님들의 도우심이 없이 혼자 어떻게 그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야말로 핑계 중에 핑계일 수밖에 없고 이거야말로 망어 중에 망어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핑계는 게으른 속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게으른 속성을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바쁘기 때문에 불공합니다. 바쁘기 때문에 불공하겠습니다라는 이 원력을 우리 책임을 더 복되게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신행적 사표로 삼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책임진 일이 더 원만하게 해결될 것이고 원만한 해결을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나에게 복된 책임을 또 부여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선순환의 과정으로 수렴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바쁘기 때문에 불공하고 바쁘기 때문에 더 하심해야 되고 바쁘기 때문에 더 참회해야 되는 또 그런 원력을 통해서 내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잘 살펴낼 것인가를 늘 고민하는 그런 깨어있는 우리 유가심인당 사부대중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내가 핑계가 많을 때 어떤 일들이 진리적으로 벌어지던가요?
내가 핑계거리가 많고 핑계댈 일들을 막 만들 때 법계에서는 당체법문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당체법문 빼놓고는 할 말 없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러시잖아요. 근데 반, 당체법문에 대해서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은 어떤 식으로 반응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실천하는 어, 당체법문의 반응의 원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당체법문이 보여졌을 때 어떻게 반응하셔요? 내 법이다. 이게 첫 번째 반응입니다. 당체법문에 보여졌을 때 우리 보살님들 어떻게 하셔요? 각자님, 각자님 법이네 이러셔요? 네 법이네 뭐 이렇게 뭐 어깨 이렇게 뭐 이렇게 옆구리 치면서 네 법이네 그러셔요? 아니시지 않습니까? 보는 내가 내 법임을 아는 거, 이거야말로 우리 당체 법문에 대한 반응 중에 가장 중요한 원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법임을 안다는 건 뭐겠습니까? 아, 저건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구나, 내가 법을 세워야 될 일이구나라는 것이 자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다 실천하시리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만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법이 보였을 때 내 법이다, 이건 내 법이다, 내 법이다 하는 순간 그게 뭡니까? 복으로 전환되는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법도 내 법임을, 나쁜 법도 나빠 보이는 현상적 법도 내 법임을 알았을 때 그렇게 우리가 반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전 종조님 시대, 아니 뭐 종조님 시대 때만 그러겠습니까? 뭔가 법이 보이면 다들 차별 이상하시고 차별 염송하시고 법 세우신 이 이유가 뭡니까? 집에 가서 해도 되잖아요. 그 다음날 심인당 가서 법 세워도 되잖아요. 그런데 보는 순간 법을 세웠다는 건 뭐겠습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게 바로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당체 법문이 보였을 때 내 법임을 암과 동시에 두 번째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 아이고 뭐 일주일 뒤에 아이고 그거 내 법이었네? 라고 참회하는 거랑 보는 순간 아, 내가 참회할 법이구나, 내가 증익해야 될 법이구나라는 것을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 매우 중요한 공덕됨의 기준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내가 어떤 준비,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고 법을 받아들일 것이냐, 법에 반응할 것이냐가 결국 우리 진언행자의 성취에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되면 두말하면 잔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주제로 삼은 사랑하면 방법을 찾고 미워하면 핑계를 찾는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면 그것이 내 법임을 알면 그것이 내 복으로 전환될 수 있는 중요한, 부처님이 주시는 중요한 기회임을 알면 방법을 찾게 됩니다. 법을 세울 방법을 찾게 되고 그래서 해결해야 될 원력을 찾게 되고 도심을 구하게 되는, 이게 바로 우리 진언행자의 긍정적인 반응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아니하고 그 내 법 아니야, 배관시하고 배척하고 어, 책임을 전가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 들면 핑계를 댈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기에, 그러하게 우리가 되고 안 되고의 부분에 대해서 내 주변의 환경, 부처님이 뭐, 뭐 법이 있니 없니 따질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가 어떤 반응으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 대할 것이냐, 이거야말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매우 중요한 신행적 어, 관심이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방법을 찾을 것인가, 핑계를 어, 찾을 것인가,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택의 원력이 필요한 겁니다. 결심의 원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리심론에도 서심결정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복된 마음, 원력을 세웠으면 복된 결정을 하는, 복, 복된 선택을 하는, 그것을 통해서 더 장원하고 원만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내지 않겠나라는 생각, 오늘 종조님 말씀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그런 원력 갖고 사랑하면 늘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방법을 찾고, 미워하지 않는 마음을 통해서 핑계를 배제하는 그런 복된 우리 유가심인당 사부대중 되기를 다 같이 소원하면서 실천으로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